생각을 정리하는 거예요. 운동하면서. 아, 좋은 운동은 걷는 거. 걷는 거. 뒤로 걷기. 그냥 걷기. 또는 가벼운 조깅. 열나게 격정적으로 뛰면 안 돼. 살짝, 살짝. 그리고 뛸 땐 제발 뛰기만 해.
Translational Psychiatry 2016년도에 보면 내용에 보면은 달리기도 명상의 완벽한 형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순례길을 걸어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. 매일 조깅을 하시는 분들도 아실 거고요. 우리 뇌에 오류가 발생할 때 스스로 그 오류를 감지하는 기능이 있는데 그거를 뇌파로 감지해서 이게 잘 되고 있는지 아닌지를 변화가 있는지 없는지를 찾았다는 거예요. 지금 과학이 그 수준까지 왔다는 거죠. 잘 이해가 안 가시면은 그냥 과학이 뭔가 밝혀냈다, 냈구나 이 정도로 생각해도 됩니다. 어쨌든 이 과학적인 방법을 통해서 명상을 하게 되면 오류 인식 기능이 좋아진다. 즉 내가 오류를 지금 저지르고 있을 것인지 아닌지 오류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그 일종의 메타인지의 기능이 좀 더 좋아진다는 얘기예요. 그 점은 잊지 마시고.
내가 우리 집 주변에 탄천이 있어가지고 산책을 할 때 본 사실 하나, 목격한 사실 알려줄게. 내가 이제 걷고 있었어. 저쪽에서 중학생 또는 고등학생 정도로 보이는 남자애가 얼굴이 아주 훤칠한 애가 키도 크고 그래가 막 뛰어오고 있었어. 근데 내 뒤쪽으로도 산책하는 사람들이 몇몇이 있었어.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쪽을 향해 가고 있을 때 저쪽에서 오고 있던 한 어린 학생, 남학생, 걔가 우리들을, 이 나와 이 무리들을 본 거야. 그리고 애가 막 뛰어오다가 다른 사람을 의식한 거지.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한 나머지 뛰는 것에 집중하지 않고 애가 뭐 하기 시작하냐면 자기의 머리를 막 만지기 시작한 거예요. 그러다 보니까 얘가 이러고 머리를, 이거 알잖아요. 그 머리를 막 하는 말 이렇게 타면서 이렇게 뛰다가 애가 몸이 기울더라고. 내가 그걸 봤어, 분명히. 애가 쪽팔렸는지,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탄천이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여기 다리가 있었거든. 애가 이렇게 오고 있었고 난 여기서 가고 있었는데 사람들 가고 있었는데 얘가 오더니 머리를 막 만지다가 몸이 기울자 일로 넘어갔어요. 마치 의도된 것이냐. 내가 볼 때는 자빠질까봐 이쪽으로 간 건데, 근데 내가 걔를 보면서 아, 저 녀석 저거 왜 굳이 그걸 왜 그걸 신경 써야 했을까 이거지. 뛰다 보면 머리가 헝클어지고 뭐 난리 나지. 그게 왜 중요하냐고 그게. 근데 걔한테 그게 목숨과도 같은 거야. 내 헝클어진 머리를 보일 수 없다. 근데 이 사람들을 알아? 난 알아. 나 걔 처음 봐. 걔 머리가 어떤지 난 관심도 없었어. 그냥 뛰고 야, 쟤 젊은 애가 조깅하고 있다. 그렇게 생각하지. 거기서 세상에 쟤 머리 좀 봐라 저거. 삐져나와가지고 저거. 저 못쓸 저거. 누가 그렇게 생각해. 쓸데없는 것에 집중하는 순간 자기가 본질적인 걸 그걸 놓쳐버린다고. 그러니까 그렇게만 안 하면 돼요. 뛸 땐 뛰기만 해. 뭐하러 다른 걸 의식해.
어, 참. 똑같다니까 그래도 남들한테 보여주려고 공부하는 거지. 엄마한테 보이려고 공부하면 그 시간은 거의 대부분 허투루 지나가. 그냥 혼자 해.